자, 우리 강대성 일병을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칠 사단 삼 대대 신병교육대에서 조교 임무 수행하고 있는 일병 강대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정말 이번 사 일간 진행됐던 이기자 페스티벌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즐겨주셔서 저희가 제가 또 어, 티에프팀으로 이렇게 기획부터 참여해서 이렇게 준비했었는데 어, 너무나 보람차고 또 즐거웠던 그런 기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와주신 세호 형, 그리고 또 한 분의 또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special guest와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오신 분들 모두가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남아있는 힘 다 쓰시고 집에 기분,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はい、今回あの日本からのすごい多いの方が来てくれたと思います。皆さんのおかげですごいこちらも記憶に頭の中に記憶に残るすごいいい이기자 페스티벌になったと思います。皆さんのおかげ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これからここはあといちねん残ってます。それでもう無事に全部終えて皆さんの前ですぐ、はい、ステージで立ちますので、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今日最終日でございます。最後まで楽しんでいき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제가 말이 길었습니다. 딱 잠깐 이제 곡 설명하고 바로 노래할 텐데, 제가 토마토 페스티벌 때 뱅뱅뱅이란 곡을 불렀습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뱅뱅뱅 one, two, three 뱅뱅뱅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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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이밍에 이기자를 했었는데 그때 너무 반응도 좋고 또 우리 사단장님께서도 굉장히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고 아 반응 괜찮다 싶으면 바로 음악 틀겠습니다. 뱅뱅뱅 한 번 더 뱅뱅뱅 합니다. 뱅뱅뱅 셋 넷. 아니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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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 자제해 주시고 이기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뱅뱅뱅 셋 넷. 음악 주십시오. 에이 에이 박수.
Hey! 깨어나가는 밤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막장 게릴라 목청이 터지게 yeah. 진실한 분위기를 전해 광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품위 여자들의 가치 이유 모를 자신감이 곤란해. 난 보란듯이 너무나도 뻔뻔해.
몸속에 파고드는 정신에 술렁이는 천진.
에너지 오늘 여기 무법지.
불을 지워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 I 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Say night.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Say night. Hey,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Say night. 이제 Hey, ready or not, we don't give a what. Ready or not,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여자들은 길로 당겨라 bang bang bang. Let the bass drum go. 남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길로 당겨라 bang bang bang. Hey! Bang bang. 자! Hey, bang bang bang. Let the bass drum go. Bang bang bang.
Go, let the bass drum, let the
사랑합니다. 이기자!
여기 붙어라 모두 모여라. We gon' party like
맘을 열어라 머리 비워라 불을 지펴라.
정답은 묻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여 느낌대로 가. Alright. 하늘을 마주하고 두 손을 저 위로 저 위로 날 뛰고 싶어.
자, 준비됐어!
Wow, fantastic baby.
Let me see you dance now.
Fantastic baby.
이 난장판에 끝판왕 차례 땅을 흔들고 삼 분은 얼굴 충분한 race. 분위기는 과열 Catch me on fire. 진짜가 나타나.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모래벌판 위를 미친듯이 뛰어봐도 못해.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 아무것도 묻지 말란 말이야 느끼란 말이야.
내가 누군지.
Hey.
심장 소리에 맞게 뛰기 시작해. 막이 끝날 때까지 yeah.
I can't really stop this. 오늘은 타락해.
미쳐 타락해.
가는 거야. I wanna, I wanna, I wanna, let me see you dance now. Boom shakalaka.
Boom shakalaka. Boom shakalaka. Boom shakalaka.
Say boom shakalaka, boom shakalaka, boom shakalaka. Hey! 더 크게!
Fantastic bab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와.
아, 역시. 아, 예, 발걸음 보이죠, 발걸음.
아, 정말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아, 야, 아, 야. 들어, 들어. 그냥 자, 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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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네, 들어가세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안녕히 가십시오. 네. 와, 너무 핫한 무대였습니다.
아.
네.